못 잡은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모르겠습니다.
음. 근데
그, 그전, 그 전에 오셨던 분들은 물 새는 데를 못 찾으신 거고, 몇 팀 오셨는데 못 찾으신 거고, 공사 한번 했을 때는 그분, 그 사장님도 그 저희한테는 어디가 새는 거를 딱 보여주지도 못하고, 일단은 그리고 공사를 하셨거든요.
네.
일단 관을 좀, 라인을 좀 바꾼다고 하셨나?
라인을 바꿨어요?
네.
음. 여기는 물 떨어지는 일 층인데 지금 몇 년 전에 통을 받쳐 가지고 누수를 못 잡아서 어, 통을 받쳐 놓고 물을 다른 쪽으로 유도를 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안쪽을 보니까 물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것 같습니다. 일단 저기 자연압이 아까 한 사 킬로그램가 안 나와요. 삼, 삼 점, 삼 점 아까 한 사 킬로그램가 조금 빠지더라고요. 근데 지금 물을 잠그면은 여는 데가 없으니까 당연히 빠지면 안 되잖아요. 지금 상태에서 빠져요. 거기 쪽에 에어가 좀 나올 거예요. 잠가주세요. 거기 보일러실 들어가셔가지고 그 밸브 좀 잠가주세요. 네, 여기는 이 층으로 되어 있는 주택인데 상가주택 일 층은 어, 상가들이 좀 있고 이 층에서 집주인이 거주를 하시는데 지금 배수수 쪽에다가 예, 압력을 넣어가지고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한 십 분 정도가 지나니까 오 점 공삼에서 사 점 구칠로 압력이 낮아졌습니다. 예, 너무 미세해 가지고 일단은 가스탐지기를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가스를 어, 오 점 오에다가 아까 맞춰놨는데, 예, 잠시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앞 걸은 지가 한 1시간 십오 분 정도 된 걸로 보여요.
네.
근데 아까 처음에 걸었을 때는 오 점 오, 오 점 오로 걸어놨는데 지금 사 점 구이까지 떨어졌는데, 저거 속도를 보면은 엄청나게 천천히 떨어지거든요. 저거 보시면, 아, 빠지는 거 보면은 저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숫자가 조금씩 낮아지고 그래요.
네. 네.
근데 지금 화장실 쪽이가 조금 의심스럽고요.
네.
여기 지금 온냉수가 바뀌었더라고요.
네.
수도가.
아마 그때 그 사장님이 아마 그렇게 오셨던 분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가스, 이제 배관에다 넣는 가스를 검지하는 거예요, 여기가.
네.
근데 이쪽에가 요 위치가 지금 가스는 제일 많이 떠요.
음,
요, 여기서가 제일 일단은 높아요. 다른 데서는 뭐 거의 검출이 안 되고 이제서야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게 오십부터 소리가 나는데
음, 네.
다른 데로 가면 또 떨어지고.
네.
지난번에 저한테 사진 보내주신 거 있잖아요.
네.
배관을 봐서는 이렇게 쭉 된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수도관이. 수도, 이제 수, 수전이 이쪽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따라가면서 잡, 잡는 방법도 있거든요. 이 소리가 안 되기 때문에 위치가 정확하게 안 나오는데, 일단은 요 위치를 믿고 요거 탐지기 여기 제일 많이 검출되는 위치를 여기 깨 보면은 이쪽에 연결되는 곳도 있고, 그 상황을 정확히 어디서 새는지 추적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대신에 이제 요거 타일을 깨면은 똑같은 타일은 없어요.
아, 예.
예, 예. 타일 한 장을 깨보면은 속에 이제 가스는 좀 많이 퍼져 있어 가지고 그게 여기서 만약에 샜는 거라면은 확 뜰 거예요, 지금보다는.
네. 네.
그래서 요 타일을 한 장 일단 깨보려고 그래요. 화장실 쪽에가 맞는 것 같다고요. 아직은 여기 배관을 더 드러내야 되는데
음, 소리가 이렇게 나면 긴가요?
새는 부분에서 가스가 나오니까
아, 소리 난다고요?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근데 엄청나게 미세해요.
좀 새는 게 보이시나요?
새는 게 보이는 게, 새는 게 아주 미세하게 소리는 들리는 것 같아요.
아,
엄청나게 미세하게. 배관을 희한하게 저기 해놨네. 막 되게 꽈놨어요. 이게 오른쪽에 게 원래 냉수인데,
네.
냉, 그, 이게 지금 온수, 아까 확인했을 때는 온수더라고요.
네.
얘가 여기서 꺾어서 다시 리턴을 시키고, 원래 배관이 이게 이쪽에 게 왼쪽에 게 냉수인데, 냉수 배관은 노란 배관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예, 예. 아,
제가 아까 물어봤잖아요, 그죠?
예, 예.
근데 다 죽였다 그랬잖아요.
딱 그 죽이는 작업 하신다고만 들어가지고.
네. 일단 다행히 여기 어디 근처인 것 같아요. 냉수 쪽에 미세한 누수를 지금 위치가 어느 정도 나왔는데, 아까 청음으로 해도 소리가 안 들리고 타일이 있을 때는 아주 미세하게 오십 정도도 제대로 안 떴는데, 지금 일단은 여기를 까놓으니까 수치가 엄청 높게 뜨고요. 요 타일을 한 장을 더 잘라야 위치가, 정확한 위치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쪽에가 지금 오른쪽이 보통 냉수 배관인데, 여기가 음, 온수 배관이고 왼쪽에 게, 어, 냉수 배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게 지금 노란 게 옛날 배관이에요.
예.
요거는 뭐 어디서부터 잘라가지고 한 바꾼 줄 알아도 이거 온수 쪽에만 바꾼 거고요. 이, 전체적으로 다 바꾼 거예요. 요것도 옛날 그대로예요. 지금 요것도 노란 거 이거 이게 냉수 배관 반대로 돼 있는 거죠.
아, 저게 노란 게.
원래 저기 오른쪽에 게 찬물이잖아요, 보통.
그쵸.
근데 요거는 여기 왼쪽에 게 찬물이에요.
음, 예.
여기는. 그리고 여기 안쪽에 이게 딱 해서 소리 귀 기울여 보세요. 들리나? 자세하게 들으셔야 돼. 들려요? 가까이 가야지.
슥 하고 가스 새는 소리가 나는데, 예.
네, 나죠, 나죠.
예.
어, T 밑에 쪽인 것 같아. 그죠?
올라오네.
거품 올라오죠?
예.
네, 서서히 올라오죠. 여기, 여기, 이쪽에, 밑에. 가운데, 예, 중지, 예, 더, 더. 손가락이 안쪽에다가, 안쪽에다가, 예, 거품 더 생기죠? 생기죠?
아, 그렇네.
확실하게 들리죠?
예.
엄청나게 미세한 누수예요, 누수는. 네, 여기는 인천 주안에 있는 어, 주택 누수 현장인데, 어, 여기가 이 층이고 일 층 천정 쪽으로 물이 떨어지는 누수 현장입니다. 그런데 십 년 전 정도 전부터 어, 누수가 됐는데 잡지를 못해 가지고, 예, 밑에다가 천장 안에다가 통을 받쳐 가지고 물을 다른 쪽으로 유도를 했다고 합니다. 초에도 다른 업자가 와가지고 화장실을 여러 군데 깨고 바깥에도 어, 거실하고 주방 거실 쪽도 깨고 했는데, 어, 누수를 찾, 찾지를 못해 가지고 저를 불러주셨는데, 음, 냉수 배관에서 누수가 됐고 여기 피피씨 배관 T 부분에서 누수가 됐습니다. 아, 지금 이게 새는 게 엄청나게 미세하게 새는데 여기 지금 일부는 지금, 어, 배관을, 어, 엑셀 배관으로 바꿨는데 여기 지금, 어, 왼쪽에 게 여기는 냉수 배관입니다. 샤워기에 연결되는 냉수 배관 요거 T 부분 쪽에서 누수가 아주 미세하게, 어, 발생이 됐던 겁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거품이 예, 조금씩 생깁니다. 피피씨 배관이 누수가 잡기가 힘든 게, 어, 새다가 안 새다가 그런 증상이 있어가지고 예, 쉬울 수도 있지만은 잡기 어려운 지금처럼 오늘처럼 굉장히 힘든 누수 현장도 있습니다. 예, 십 년 만에 누수를 잡아가지고 밑에 천장 속에 있는 통을 이제 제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찾아가지고 다행입니다. 어, 이제 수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잘라냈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었는데 예, 이쪽에서 샜습니다. 이게 냉수 배관 밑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일로 넣어주고 이쪽으로 건물, 어, 안쪽 싱크대나 보일러실 쪽으로 연결을 해주고, 요거는 온수 배관입니다. 예, 수리가 끝났습니다. 네, 여기는 상가 주택 일 층에서 물이 떨어졌었는데 예전에 지금 한 달 한 십 일 정도 공사한 지 만에 왔는데, 예, 완전히 안쪽에 보니까 아, 완전히 바짝 말랐습니다. 예, 저기도 보면은 물방울이 다 맺혔던 자리인데, 예, 물이 멈춘 지는 좀 된 것 같고, 아, 한 달 반 만에 한 달 십 일 정도 만에 왔는데, 어, 물이 완전히 멈추었고, 예, 바짝 말랐습니다. 예, 공사가 잘 된 것 같습니다.